그래도,
싱가폴항공 립스틱 색깔 추천해 주신다면요. 빨간 립스틱 좋아하는 항공사도 많더라고요. 싱가폴항공이 원래는 새빨간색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많이 바뀌었어요.
아, 새빨간.
좀 연해졌다 그러더라고요. 이 매니큐어도 완전 새빨간색으로 규정에 있었는데 이것도 좀 진분홍 정도로 자주색?
약간 누디에서. 진분해? 진분해? <laughs> 네네네.
그 진달래꽃? 뭐 이런 걸로 색깔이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살색? 뭐, 주황색? 살색은 너무 연하고, 아, 짙은 주황색, 짙은 오렌지, 아, 짙은 자주색, 그 다음에 약간 연보라색, 별풍선 7개.
좀 짙은 색깔, 짙은 왜 자주색, 오렌지, 그런 색으로 연보라까지는 붉은 게 또. 어머, 팬클럽!
와, 고맙습니다. 팬클럽이 더 좋아요.
큐쭈!
팬클럽.
에어아시아 모델.
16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에어아시아 홍보 모델이 쥐성팍이에요? 아닌데, 미안해. <laughs> 쥐성팍. 미안해. <laughs> 우리 셔터맨 기관사님.
진분홍, 자주색, 진달래꽃, 와인색. 오, 좋아요.
이런 거.
맞네요. 그런 색이네요.
네.
대한항공 너무 그런 색은 또 안 돼요. 대한항공 좀 피하셔야 되고, 이쪽은 조금 손톱이 안 보이게끔. 십칠한다.
짙은 색으로.
조금,
발톱도 봐요. 우리는 나중에 최종 면접 가기 전에는 전체로 유니폼으로 세팅을 해요, 옷을.
최종. 여기서 마지막 결정하시나요? 최종을?
그쵸.
그때 최종 면접?
하루에 면접 다 봐요. 하루에 최종까지 간 친구는 이제 합격 통지서 그냥 그날 들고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요번에 서류를 냈어요. 그러면 16, 17일 그 면접을 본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럼 거기서 괜찮은 애는 끝까지 본다는 소리예요?
시간이 거기서 나오죠? 그쵸.
와우!
이게 각 방에 면접관님이 계시는 거예요.
한 번에 그냥 일사천리로 끝나네요.
자, 1차 면접을 정말 기본적인 실무 면접을 보고요.
네네네.
합격한 학생들은 합격한, 이제 거기서 바로 결과가 나와요.
하루에, 네.
조금 대기하면 합격한 친구들 호명이 되거든요. 그럼 그 친구들은 이제 필기 시험을 봐요.
네네네.
그 필기가 작년부터 좀 많이 까다로워졌어요.
필기까지.
그래서 작년에 필기의 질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까다롭대요, 여러분. 필기가 공부하셔야 되겠네. 필기 많이 떨어졌대요. 공부 좀 하셔야 되겠네요.
필기가 정말 기본적인 에세이 쓰는 거랑요.
응? 에세이 쓴다는 거야, 에세이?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인 문법 시험이거든요. 딱 보면은 되게 간단한데 헷갈리는 거.
문법?
토익 간단하게.
토익 정도? 네네네네.
예전에는 정말 중학교 교과서 수준이었어요. The, 뭐 이런 식으로 is, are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현재 진행형인지 현재 완료 이런 거였는데 작년에 좀 많이 어려워졌어요.
네네네네네. 아, 관사 어디다 붙이냐, 안 붙이냐, 접속사, 뭐 이런 거. 많이 어려졌대요. 에세이는 어떤 주제를 좀 많이 내나요? 이런, 아까 우리가 말했던 똥 쌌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이런 롤 플레이인지 아니면은 어떤 주제, 예를 들어서, 조금 어려운 거지만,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긴 거에서 어떻게 이런 걸 안 나온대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냥 흔하게 있는 정말 흔한 면접인데 이거는
주제를 좀, 에세이 주제가 좀 궁금하네요. 에세이 주제가 딱 정해져 있으면 어떻게 할 건지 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에세이 주제가 뭐라는 거가 방향성을 잃으면 이거 한번 연습을 하기가 시험 보기 전에 써보는 게 참 연습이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 14명이나 보고 있잖아요. 로그인 안 하면 안 돼요. 로그인해서 좀 추천 좀 들어오시고.
추천 좀 해주세요. 13분, 14분 봤는데 추천 꼭 부탁해요.
잠깐만 자세하게 설명해달래잖아요.
추천.
지금 우리 마스터님께서.
싫어.
마스터님께서 자세하게 설명, 대한항공도 설명해달래.
아이씨, 아시아나항공 시험 봐요.
<laughs>
<laughs> 저 싱가포르 시험 보려고 그러는 거야. 맞대.
에세이가요, 제가 알기로는 몇 년째 바뀌지가 않았어요. 근데 모르죠, 또.
주제가?
근데 관계자 주제가.
방법이? 주제가.
주제 알아보세요.
하나만 얘기해줘.
간단해요.
뭔데? 하나만.
몰라요.
사랑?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간단한데, yes, 너는 찬이, 너는 이거 찬이냐 반이냐, 이런 거.
여행? 너에게 있어서 여행이란 무엇이냐? 아, 그런 식으로. 그럼 반대면 반대인 이유를 쭉 쓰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마무리만 하면 돼요.
마무리를 잘 지으면 돼.
마무리만.
근데 아무튼 결론은 찬성이면 왜 찬성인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있을 때 찬성이었는지, 그리고 찬성이라면 끝까지 찬성을 해야지 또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고 저쪽 반대를 또 많이 막 하면 안 됩니다. 또 그쵸? 그런 거겠죠?
주제 찾아보세요.
제 애교 부린다.
<laughs> 아, 쌤. <laughs> 아, 쌤.
<laughs> 얘기했잖아요. 주제 찬성 반대.
되게 쉬워요.
뭐 쓰고 쭉 그거에 대해서 쓰는 게 아니라 찬성 반대라고 하네요.
정말 많이, 많이 쉬울 거예요. 생각해보면 차라리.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몇 줄 정도가 적당할까요? 이런 거 좀 궁금해야지. 그쵸? 몇 줄?
일단 A4지 한 장은 나가요.
A4 용지 한 장. 우와.
근데, 처음
완전 영문법이네, 영문법. A4 용지 한 장. 여러분 찬성 반대해놓고 A4 용지 한 장. 아우, 좀 어렵게요.
왜 찬성인지. 그냥 막 설득력이 있을 필요 없고요. 크게 얘기할 필요 있을 필요 없고요. 막 논리적으로 이렇게 막 어디서 시사적인 주제 갖다 이럴 필요 없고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하고 마무리만 하면 돼요.
일관되게 자기 주장이 맞다. 이런 식으로. 무엇을 했기 때문에 어떤 것을 보았고, 그래서 나는 이게 맞다. 계속, 깔끔하게 쓰고, 맞습니다.
글자 예쁘게 쓰고 정갈하게 쓰고.
근데 시옷 쓰지 말고 쌍시옷 쓰시고, 이런 것처럼 문법 좀 약간 보시면서 연습을 좀 하고, 틀리지 않게만 쓰고,
그쵸, 그쵸, 그쵸. 자필로 써야죠, 자필로. 문법으로 쉽게 풀어 쓰세요, 그냥.
그리고 길게 쓰지 않는 건 자기소개서나 똑같아요, 여기나.
그래요.
자기소개서 또 길게 쓰고 두 줄, 세 줄, 네 줄 안 봐요.
맞아, 못 알아봐. 안 봐, 안 봐.
그러니까 다 이런 것처럼 여기도 짧게.
그거. 짧게. 삼형식으로 끝내버려, 그냥. 오형식 가지 말고 삼형식으로 이제.
자, 나는 너를 사랑해.
주어, 동사, 목적어.
<laughs> 한 이렇게 한 줄 쓰고 다 하트가 그 다음 또 쓰고 이렇게 쭉 쓰면 좋겠습니다.
삼형식으로 끝내버려.
여러분 추천, 추천. 지금 아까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8명이 추천하셨네요. 13명 보잖아.
자필로 써요.
추천 좀 해주세요. 그래야지 오래가요.
자필로 써요.
생방송 한 게. 저희가 생방송을 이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추천이 없으면 금방 사라져요. 추천 좀 많이 해주시고 친구들 좀 많이 홍보해주세요. 오라고 좀 얘기해주세요. 재미없으면 우리 다음에 안 해.
우리도 좀 호응해줘야지.
이거 하나, 이거 비밀 하나 얘기해 줄까요?
비밀! 자, 비밀 궁금한데, 너에 대한 비밀?
2차면, 2차, 1차에서 하고 이제 그거 필기를 치고 2차를 가요.
음, 음. 일기, 아, 1차 실무, 이거죠? 뭐죠? 뭐, 스몰 토크 하죠? Hello, 뭐, how are you today? 뭐 이런 얘기 정도?
2차,
그거 하고, 걔가 합격하는 애 한해서 영어, 찬성이야, 반대야, 이런 거 하는 거고. 그러면 그 애를 다시 콜하죠?
2차 면접을 가죠. 2차 면접 가면은요, 어,
그날 하루. 일로 와. 어, 가야죠, 가야죠. 빨리 가야죠.
2차에서는 조금 까다롭게 봐요.
음.
영어 실력도 보고요.
오, 예.
다른 사람 얘기 듣는 거, 경청하는 거.
네.
그게 테스트가 들어갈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무슨 말 했는지를 시켜요.
음.
근데 대부분의 지원자들이요.
음. 음.
자기가 이게 질문이 던져지면 그 질문 나는 어떻게 대답하지? 그거 생각하느라고 전혀 안 듣죠.
아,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 안 듣는구나.
근데 물어봐요. 좀 전에 얘가 뭐라 그랬니?
어.
그거 물어봐요.
얘가 아까 뭐라 그랬어? 똥 얘기했어. 그래서 이럴 때 난 어떻게 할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했던 얘기, 그러니까 이거는 제 생각인데 옆에 사람이 했던 얘기 똑같이 반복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얘기 핵심을 얘기하면서 자기 생각 얘기하는 게 훨씬 더 매력 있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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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죠. 그렇게 잘 들리죠.
음.
아, 아까 있잖아.
얘가 뭐라 그랬니?
제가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그거, 걔도 맞는 것 같아.
음.
근데 내 생각은 있잖아. 이렇게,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아. 이런 식의.
그게 훨씬 대답이 매력 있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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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옆에 사람 얘기도 들었고요. 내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항상 웃으면서.
잘 들었네요. 그런 거잖아. 잘 안 들었으면, 뭐라 그랬는데, excuse me?
음,
아, 싫어. Excuse me? 이게 제일 싫어. 그치? 안 들은 거잖아. 안 듣고서.
음, 음.
뭐라 그랬다고?
정말 잘, 다른 사람 얘기를 잘 들으세요.
아, 음, 음. 아, 뭐 있잖아. 아까 이런 얘기 했었어. 그치? 이거 맞지?
어,
어, 맞아, 맞아. 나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 그래서 나도 이렇게 이렇게 했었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어.
호응.
내 얘기만 100% 내 의견, 나는 찬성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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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이거를 하는 게 아니고, 얘는 이런 쪽을 찬성을 했는데, 거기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근데 그런 부분 나도 생각해봤는데, 이런 부분은 굉장히 심각한 거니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런 거. 음, 음.
방법까지 좀 제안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얘가 뭐라고 얘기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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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시키지 않더라도 너 의견은 어때? 라고 물어보면은 조금 전에 얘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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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좀 요약을 해서 다 들을 필요 없잖아요. 그죠? 주제만 딱 핵심만 들어. 얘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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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러는 나도 동의를 해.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 이, 음,
핵심 단어 들었다가 그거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차를 봤어요. 2차도 지금 그 자리에서 거의 합격을, 합격 바로 나네.
네. 바로 나죠.
좋네. 빨리빨리.
그러고 이제, 음, 그러고 이제 유니폼 갈아입어요.
한국식이네요. 빨리빨리. 우리는 한 달 걸리는데. 아, 참. 너무 길어.
유니폼?
어, 어.
똥배 나오는 유니폼? 목선 드러나고, 똥배 드러나고,
목선 쇄골 드러나고, <laughs> 배 힘주고 이제 쫙 가려입고, 발톱 다 드러나요.
배 힘주고, 옆에 드러나고, 우리 운동해야 되겠네.
슬리퍼 신어요, 슬리퍼.
슬리퍼.
어.
스타킹 신으면 안 되겠네요.
스타킹을 신고 오는 경우도 있는데 살색 해서 다리 털 좀 깎으시고.
다리털 깎으래요, 여러분.
<laughs> 맨다리면 좋고, 발톱 깨끗하게 색깔 칠해주시고, 발톱까지.
중요한 얘기예요. 발톱도 약간 연한 색으로라도.
짙은 색.
발톱도 짙은 색이래요.
손톱이랑 똑같은 색으로 칠해.
몰랐네요. 위아래, 위아래, 위, 아래.
똑같은 색으로. 살색, 핑크 이게 아니고 조금 더 짙은 거, 자주, 와인, 뭐 이런 거.
자주 와인. 발톱에 때 안 보이게,
때 보이지 않게 각질 제거하고 깔끔하게.
각질 제거하고 때 보이지 않게. 남자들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자들은 좀 많이 요즘 자주 하시긴 하죠. 근데 양말 신고 잘 안 하면 딱 걸리겠네.
그래서 치마를 올려서 살짝 올려가지고 다리 상처라든지 이런 거 봐요.
이건 좋네요. 왜냐면 치마 다 가려버리니까 다리가 안 보이겠네.
응, 응. 내가 그래서 됐잖아.
다리가 두꺼워도 되겠다.
<laughs> 휘어도 됐어요.
휘어도 된대. 수영 언제예요? 수영 테스트 하죠. 수영 테스트 하는 걸로 유명하고, 그래요.
음.
우선은 그래서 2차, 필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3차 불러가지고 대답을 쫙 하고, 묻고 대답하고, 나는 이걸 좋아하고, 이렇게 해서 하고, 그렇구나. 쟤는 이렇게 discussion 하고, 그 다음에,
3차에는 이제 실무진들이 그 위에 있는 총 관리하시는 분들이 쫙 오시죠.
네네네. 그럼 끝이에요?
끝이죠. 거기서 이제 합격 통지서 들고 나와요.
그러니까 발톱까지 다 보여주고,
바로. 아, 그렇게 보여주고 체크를 하고 걷는 것도 봐요.
걷는 거? 걷는 거? 슬리퍼 신고 걸어?
저기서 걸어와 봐? 네.
슬리퍼 신고 걸으면 엉덩이 또 띵띵띵띵 할 텐데 좀 예쁘게 걸어야 되겠네.
그래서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분들 좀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거.
그러니까 내가 늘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뭐야? 다리 꼬지 말라고.
맞아요.
다리 꼬면 안 돼요.
어.
승무원 하려고 하는 친구들은 다리 꼬면 안 돼요. 왜냐면 다리 꼬면요, 사진 찍으면 비대칭이죠. 금방도 선생님이 얘기하셨잖아요. 걷는 것까지 다 체크한다고. 걷는 거 체크하는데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이렇게 걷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뒤뚱, 뒤뚱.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것만 아니면 돼요.
걸었을 때도 한쪽이 비대칭 되고, 거울 보면서, 여기 지금 저희가 여기 뭐냐, 어디냐, 여기 에어크루잖아요. 거울 있어요, 거울. 전신 거울 보면서 자신이 대칭이 잘 되어 있는지, 어깨가 한쪽으로 이렇게 너무 기운 친구들 많아요. 그래서 대칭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걷는 것도 한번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평소 집에서 벽에 벽 딱 대고요.
음,
한 30분간 서 있어 보세요. 똥배도 들어가요.
나도 해봐야 되겠다.
30분간 어깨, 여기, 여기, 여기. 머리통, 뒤통수, 그다음에 여기 어깨, 엉덩이.
무의식 중에 신체 고백, 이거 내가 저 얘기하는 거죠. 내 다리 무다리라고 내가 얘기했다고. 나 예전에 다 얘기했어요.
우리 선생님 다 얘기했어요.
<laughs> 오다리에.
다리 두껍다고.
<laughs> 다리 두껍고, 다리 두꺼운 듯 됐다고. 본인의 프라이드예요.
됐어요.
근데 됐으니까. 아니 뭐가 중요해?
됐으니까.
우리는 비행했고 이미 뭐 X지만, ex flight attendant지만 뭐 어때?
그래, 됐는데 뭐.
우리는 했으니까.
음.
나는 좀 아쉽네. 난 다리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나는 얼굴 아니고 다리인데.
그리고 이게 피부 체크는 되게 꼼꼼하게 해요. 타투 이런 흉터 이런 거 체크 절대 안 돼요.
아, 타투 안 돼요, 여러분. 타투 여기 뭐 어깨, 그쵸? 쇄골 라인, 아유,
여기 다 우리는 여기 싱가포르 항공 특히나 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 안 돼요.
어깨 여기 이런데 이런 것도 안 되고요. 여러분 승무원 하려고 그러면 엉덩이 괜찮아요? 아유, 물어보세요. 그러면 누가 좋아하나. 그거는 본인의 자유지만.